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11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지팡이와 같은 측량자 하나를 받았는데 그때 이런 말씀이 내게 들려왔습니다. 일어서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을 측량하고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을 세어라. 그러나 그 성전의 바깥들은 측량하지 말고 내버려 두어라. 그것은 이방 사람들에게 내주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 거룩한 도성을 42달 동안 짓밟을 것이다. 나는 내 두 증인에게 예언하는 능력을 줄 것이다. 그들은 1260일 동안 상복을 입고 예언할 것이다. 그들은 이 세상을 다스리는 주님 앞에 서 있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요 촛대 두 개입니다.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 원수들을 삼켜버릴 것입니다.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예언 활동을 하는 동안에 하늘을 닫아 비가 내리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권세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몇 번이든지 어떤 재앙으로든지 땅을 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증언을 마칠 때에 아비소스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싸워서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시체는 그 큰 도시의 넓은 거리에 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 도시는 영적으로 소돔 또는 이집트라고도 하는데 곧 그들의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곳입니다. 여러 백성과 종족과 언어와 민족에 속한 사람들이 사흘 반 동안 그 두 예언자의 시체를 볼 것이며 그 시체가 무덤에 안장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이 그 시체를 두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서로 선물을 보낼 것입니다. 그것은 이 두 예언자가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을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흘 반이 지난 뒤에 하나님에게서 생명의 기운이 나와서 그들 속으로 들어가니 그들이 제 발로 일어섰습니다. 그것을 목격한 사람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 두 예언자가 하늘로부터 자기들에게로 이리로 올라오너라 하는 큰 소리가 울려오는 것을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이 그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바로 그때 큰 지진이 일어나서 그 도시의 10분의 1이 무너졌는데 그 지진으로 사람이 7,000명이나 죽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은 두려움에 쌓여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영적 깨달음과 깨뜨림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혼자 서 있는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다른 모든 사람들이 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여러분만 다른 길로 가야 한다고 느낀 순간 말입니다. 예를 들면 직장에서 동료들이 부정직한 관행에 동참할 때 홀로 그것을 버티는 때일 수도 있겠죠. 친구들이 누군가에 대해 험담할 때에 홀로 침묵을 지키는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가족 모임에서 여러분의 신앙 때문에 여러분 놀림을 당하거나 공격을 당할 때일 수도 있죠. 아이들의 친구들은 모두 다 어떤 특정한 활동을 하는데 부모로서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말해야 할 때입니다. 이런 순간 우리는 참 마음이 어렵기도 하고 외롭기도 합니다. 때로는 내가 과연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은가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말씀에 따르면 이런 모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모두가 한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에 우리는 진리를 지키고 진리를 붙들고 진리를 위해서 그 자리에 서 있는 것만입니다. 외롭기도 하고 고독하기도 하고 공격을 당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두 증인에 대한 말씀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의 영향력은 어디에 있는가라는 겁니다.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영향력을 발휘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영적 영향력을 발휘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자 합니다. 먼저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시면 흥미로운 장면이 펼쳐집니다. 요한이 성전을 측량하라 라는 지시를 받습니다. 측량한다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단순히 치수를 재는 것을 넘어서는 말씀입니다. 평가한다, 구별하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말씀을 보면 성전을 측량하는데 성전과 제단은 측량하고 성전의 바깥들은 측량하지 말라, 그 내버려 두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과 세상 사이에 구분선을 그으십니다. 성전 안과 밖에 대한 구분선을 긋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하나님께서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예언하는 능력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이 될까요? 세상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는 구분이 생깁니다. 다를 수밖에 없죠. 근데 구분이 생기는 그때에 그 순간 하나님은 증인을 세우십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증인은 바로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경계에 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발은 하나님의 영역에, 다른 한 발은 세상에 두고 있는 거예요. 양다리를 걸친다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의 경계를 살아갑니다. 한 발은 세상을 딛고 한 발은 하나님 나라를 딛고 살아가지요. 그러면서 우리는 이 세상을 다스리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4절에서 6절 말씀을 보시면 이 두 증인이 예언하는데 예언하는 능력, 권세를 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가만히 보면 우리가 익숙한 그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6절 말씀에 그들은 자기들이 예언 활동을 하는 동안에 하늘을 닫아 비가 내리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권세를 받았다는 겁니다. 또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권세, 그들이 원한다면 몇 번이든지 어떤 재앙이든지 땅을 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학자들이 여러 가지로 해석하는데, 첫 번째는 엘리야와 모세의 영역, 능력으로 해석합니다. 하늘 닫아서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는 것은 엘리야의 능력이죠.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것은 모세의 능력입니다. 그것을 조금 더 확장해서 구약과 신약의 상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두 증인은 하나님의 완전한 말씀을 의미하죠. 구약과 신약. 혹은 교회의 증언 사역을 이야기도 합니다. 숫자 2는 완전한 증인의 수입니다. 혼자는 증인의 역할을 할 수 없고 두 명이 되어야 되는 거죠. 교회가 이 증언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가 누구인가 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상징하는 바입니다. 이 진리의 증언은 능력과 함께 이 땅에 선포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 권세와 능력으로 예언을 하는데, 말씀을 전하는데 7절 이하에 보시면 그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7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그러죠. 권세 있는 예언을 하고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선포하는데 그러나 그들에게 찾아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핍박이죠. 환난이고 죽음이죠. 그들이 증언을 마칠 때에 아비소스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싸워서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입니다. 아비소스에서 올라온 짐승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여기 아비소스는 헬라어로 저 깊은 심연이에요. 개역개정 성경에 무저갱이라고 표현하는데 바닥이 없는 저 깊은 곳에, 그곳이 어딜까요? 하나님께서 타락한 천사 사단을 잡아서 가두어둔 그곳이에요. 그곳에서 악한 영들이 올라오죠. 요한계시록에 이 아비소스라고 이야기하는 그 무저갱이 몇 번 나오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 나와요. 그곳에서 짐승이 올라와서 두 증인을 괴롭히고 싸워서, 그런데 누가 이기냐면 그 짐승이 이겨요. 그리고 그들을 죽여버립니다. 무슨 의미합니까? 증인의 능력이에요. 이 증인이 복음을 전하지만 그 진리의 증언은 괴롭힘을 당하는 겁니다. 핍박을 받는 겁니다. 진리 위에 선다는 것, 진리 안에 선다는 것, 진리를 붙든다는 것은요, 이렇게 엄청난 공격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죽었는데 시체를 넓은 거리에 버려둡니다. 그곳이 어딥니까? 영적으로 소돔과 이집트라고도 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곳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과 함께 그런 고난을 당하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의 삶의 자리가 주님이 십자가에서 달리신 그 고난의 자리, 골고다 언덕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서 핍박당하고 어려움당하고 힘들 때 왜 그런가? 이 진리를 붙들기 위해서 어려움을 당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잘못했어가 아니고 내가 교만해서도 아니고 진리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을 말하는 겁니다. 심지어 그 죽음 앞에서 사람들이 기뻐합니다. 즐거워하고 서로 선물을 보낸다. 왜 그럴까요? 두 예언자가 땅 위에서 사는 사람들을 괴롭혔기 때문이다. 여러분, 예언자 증인이 뭘 했길래 그들이 괴로워합니까? 세상은 진리의 말씀을 들으며 괴로워합니다. 교회가, 성도가 진리에 위에 서 있고 진리를 선포하면 세상이 괴로운 거예요. 마음에 찔림이 있잖아요. 양심의 가책이 있잖아요. 진리 앞에 이 사람들이 그렇게 반응하는 겁니다. 모르는 게 아니죠. 애써 외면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그 진리를 모른다고 표현하지만 모르지 않아요. 그렇죠? 외면하는 그들이 이 진리 안으로 빨리 들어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거 안타까움이 있는 거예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선물을 보내는 모습. 진리를 배척하고 모른 척하면서 외면하면서 그렇게 하잖아요. 이게 역설입니다. 악한 영이, 세상이 진리를 전하는 사람을 괴롭히지만 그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전하면 그들이 우리를 괴롭힌 게 아니라 우리가 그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세상을 괴롭혀야 됩니다. 진리를 전하면서 진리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들 안에 괴로움이 있고 그 괴로움이 갈등이 되고 번민이 되어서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11절 이하의 말씀 보면 놀라운 반전이 나옵니다. 그러나 사흘 반이 지난 뒤에 하나님에게서 생명의 기운이 나와서 그들 속으로 들어가니 그들이 제 발로 일어섰습니다. 생명의 기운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니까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 반전의 역사예요. 우리는 죽은 것 같으나 살아있는 자입니다. 생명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능력이, 성령의 능력이죠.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다시 예언자들이 이리로 올라오라 라고 선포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진리의 증언의 역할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두 증인으로 서야 되겠죠. 교회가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삶 속에 구체적으로 적용해 볼까요? 여러분의 영향력은 어디에 있는가? 많은 사람들이 영향력을 따르는 사람들 가진 소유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죠. 내가 죽는다 하더라도 진리를 전할 때 진리가 영향력이 있는 겁니다. 진리를 붙들고 진리에 붙들려 있을 때에 우리는 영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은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까? 이 두 증인은요, 애통과 회개의 상징인 베옷을 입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떤 메시지? 우리는 삶으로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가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디에 서 있습니까? 이들은요, 거리에 서 있습니다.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는 거리에 서 있어요. 안전한 교회 벽 안에 머물지 않습니다. 세상 한가운데로 나가는 거예요. 교회, 기독교라는 그 안전한 울타리 안에만 머물지 않고 복음을 들고 삶의 경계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삶의 자리가 그 경계가 될 것 같아요. 가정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는 그 자리가 복음을 전하는 경계입니다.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능력을 의지합니까? 이 두 증인은 초자연적인 능력을 경험합니다. 이 능력이 어디로부터 올까요? 성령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성령으로부터 능력을 경험하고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어떤 희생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진리를 붙들다가 진리를 증거하다가 이들은 죽음에 이르잖아요. 이게 우리가 각오해야 할 희생입니다. 그 희생도 각오할 때에, 아니 희생을 우리가 자처할 때에 놀라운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생명의 기운이 나와서 그들 안에 들어가니까 그들이 제 발로 다시 일어난 역사, 이게 부활의 역사입니다. 부활의 능력을 경험한다면, 부활의 능력을 믿는다면 지금 당하는 그 희생의 대가도 충분히 지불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영향력, 교회의 영향력, 증인의 영향력이 어디서부터 오는가를 기억하십시오. 대중의 인기도 아니고 사람들의 무리도 아니고 진리에 대한 충성에서 오는 겁니다. 진리를 붙들고 진리로부터 오는 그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삶 속에서 진리로부터 오는 영향력을 발휘하는 증인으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